아, 너무 재밌어, 이터널리턴. 아우, 싸운데.
어? <laughs> 뭐였죠, 방금? 잠시만요.
제로비아나 부려보아라. 주인공다에게 꼭 있습니다.
존나 어이가 없네, 그냥. 아, 여기서 부활할 것 같아요.
피로써 피를 부른 긴장되는 순간이에요.
아, 뭐 그래도 괜찮아요. 왜냐면은 뭐냐, 두 명이니까요. 시간이 좀 걱정인데.
미물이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야죠.
한심하기 이게 나는 거야.
어?
방금 장면은 사포가 필요하겠는데요. 우와, 동화
진짜 실화냐? 야, 와중에 다니엘 열심히 하는데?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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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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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너 졌어. 죽음을 받아들여. 응. 너프 걱정은 아니잖아. 우와! 이 쉣! 와우, 캐리! 와, 이게 진짜 캐리지. 미쳤다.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이 파랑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우와! 이게 아델라 캐리지. 어? 캐리.
주인공다운 모습이
난 지금 픽률 10등 있는 애들 중에서 웬만하면 너프 오!
늘어났어요. 전개네요. 아직은 여유가 있는 장면인가요?
오!
하지 말아요.
연어공 대박 미친.
이 파랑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실화냐?
그렇지.
이야, 슈퍼 플레이.
방금 장면은 사포가 필요하겠는데요.
야, 미쳤구요.
우리 그냥 손을 들어주세요.
오, 다황! 우와, 다황! 이야, 이야, 이거는 진짜 그냥 개빡캐리 했는데?
방금 장면은 사포가 필요하겠는데요? 두근거리는 전개네요.
아, 치지. 와. <laughs> 아니, 아니, 씨.
힘내주세요.
<laughs> 이건 존나 제인인데, 그냥? 한 번은 그럴 수 있는데, <laughs> 이거는 씨. <laughs> 매그엠 진짜 싼 민폐네?
상대를 알아야지.
실화냐? 어, 매그형!
바닥바람을 있잖아요.
어. <laughs> 어이씨, 야, 이대로 싸워. 어, 이대로 싸워. 아이고!
벗어나게
아이고! 근데 교전은 졌네. <laughs>
과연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동시에 탈라고? 야, 심리전 뭔데? 심리전 뭐야? 2명 대 3명! 자, 찍습니다! 찍습니다! 서로! 크로스 또 다시야! <laughs>
이 클라이막스의 느낌 너무 설레어요.
이야! <laughs> 야, 실화냐?
이제 결말만.
오? 보여주나? 미친 공각! 오, 매그너스! 벽공 미쳤구요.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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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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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그너스! 그렇지. 대매그. 이야, 진입각 미쳤다. 오. 어? 예, 라이킬이 남짓선도 아닙니까? 오, 쿵쿵쿵쿵쿵. 아이고, 하송. 빠꾸 고쳐! 펠릭스 해줘! 펠릭스 해줘! 펠릭스 해줘! 해피, 해피, 해피! 해피, 해피! 야, 펠릭스! 후후! 미쳤구요.
방금 장면은 사포가 좋은 문장이에요.
<laughs> 개쩐다. 응? 야, 게임 재밌게 한다.
길을 잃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어요.
헐. 좆됐다. 근데 구호 맞추고 갔네? 오!
아름다워.
쉣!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나이스. 야, 개잘 들어갔는데? 미쳤다, 버거! 야, 씨, 야. 오이, 개잘 들어갔네?
우리의
와우, 야. 야, 이건 뭐 그냥 엘레아가 한타 진영 박살내버렸는데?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나이스. 와, 야, 르노 2에다가 유키 궁까지 방금 진짜 완벽했다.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이게 한타지, 씨. 오, 연구소까지 가?
이야기가 절정으로 치닫는 순간,
아!
긴장되는 순간이에요.
아! <laughs> 어!
이제 결말만이 남았어요.
어, 판단 좋았다고 생각했는데.
역시 손을 놓을 순 없죠.
아이고, 이게. 야, 이게.
이 클라이맥스
우와, 이게 안 된다고?
너무 설레어요. 이제 결말만이 남았어요.
와.
역시 손을 놓을 순 없죠.
야, 진짜 조금만 더 빨리 뛰지. <laughs> 와, 진짜 조금만 더 빨리 뛰지. 와, 진짜, 아, 진짜 조금만 더 빨리 뛰지. 야, 존나 안타깝다. 야, 어떻게 저렇게 안타깝게 저거가 안 되냐? 너무 아쉬운데? 어? 잠깐만.
그래, 어떤 차를 갖고 싶나? 한심한 이들의 피가 만개할 것이다.
진짜 앙평이네. 어, 전장 들어왔네, 그 와중에.
당황하지 말아요.
<laughs> 전장.
이 파랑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아, 오케이. 아, 이러고 이기면 인정이지. 어, 센스 뭔데? 이기나요? 자. 오, 이긴 것 같은데. 야, 이거, 앙카가 센스 있다고 해야 되냐? 칭찬해야 되나? 어, 참 오묘하네. 어, 오케이.
해요.
방송도 중요하긴 한데. 아이고! 갑자기 타고 오냐?
이야기가 늘어났어요.
싸우는 것만 봐도 왜 이렇게 귀엽냐, 그냥.
길을 잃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어요.
아! <laughs> 아니, 저격보스 쓰다가 납치되는 거 봐. 아, 이거 리오가, 아, 리오 건재한데. 아, 리오 쌉 응애인데? 아, 아이고, 야, 이거 리오가 진짜, 아이고, 이제야 왔네. 야, 리오 38레벨이야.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야, 리오 아이언이야.
다음 페이지가 궁금해지는데요.
응? 걔도 뭐냐, 아. <laughs> 일단 가볍게 1kill. 나 벌써 이 리플의 방향성을 알 것 같은데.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laughs> 오케이.
방금 장면은 삽화가 필요하겠는데요.
우와, 이게 정확히 겹칠 수가 있군. 어? <laughs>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다음 페이지가 궁금해지는데요.
어? <laughs> 아니, 씨. 아, 그만하라고. <laughs>
방금 장면은 삽화가 필요하겠는데요. 빨리 다음 장이 읽고 싶어요.
자, 드디어. <laughs> 아, 그냥 개웃기네. 4kill 스타트고요. 맛있습니다. <laughs> 아, 야, 일단, 자, 달려듭니다, 엠마! 궁극기 맞추긴 했어요. 근데 엠마랑 지금 자, 아티팩트. 어! 이야, 엠마! 우와, 엠마 뭐야.
오,
와, 이걸 역으로 따? 대단하다, 방금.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야, 이게 스텔라 차지라서 가능한 일이구나.
빨리 다음 장이 읽어봐요.
잠깐만, 알론소 누웠는데? 알론소 누웠어요? 자. 자, 서로 알론소 누웠고요. 2대2입니다. 야, 엠마 또! 프리아 눕히고 아티팩트! 또 변이 걸고 궁극기! 야, 미쳤다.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수준 개높아!
이야기가 깊어질수록
응?
너희들 무슨 싸움을 한 거냐?
헬라싸움 하다가 수아 가문의 사출이긴 하네. 어? 어?
어!
두근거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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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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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씨불쌍하네, 리얼.